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뜰살뜰 개탄자입니다.
알뜰살뜰 개탄자입니다. 오늘 제가 get할 물건은 뭔가요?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요즘 가정집에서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어프라이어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혹시 민규 씨도 사용하고 있나요?
아, 저는 집에 없어가지고 혹시 제가 끝나면 가져가도 되나요?
그거는 전화.
아, 전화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먹을 음식은 뭔가요?
이열치열 붕어빵!
에어프라이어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여기 위에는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게 있고, 예, 여기 아래는 이제 타이머예요.
네. 오, 온도조 센서,
네, 그래서 이거를 살짝 이렇게 열어보면은 바스켓 안에는 기름을 걸러주는 판도 같이 들어있고요.
타이머. 음. 어, 좋다.
저희가 이렇게 유선지를 준비를 했는데 유선지가 원래 보통 이렇게 삐져나와요.
네.
그래서 원래는 그 유선지를 잘라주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유선지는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 거라서 기름기가 많은 음식이다.
음. 음, 음, 음.
그럼 이렇게 유선지를 먼저 깔아주고, 네, 그래서 이렇게 같이 껴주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아래 유선지에 기름이 빠지고요.
아. 아, 기름을 걸러주는 용이구나. 음. 음.
근데 우리 오늘 먹을 음식은 붕어빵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붕어빵은 기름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유선지를 깔아주고 이 위에 붕어빵을 깔아줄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어, 이 붕어빵 같은 경우는 슈크림이랑 팥만 있나요? 뭐.
아니요, 오늘 두 개 다 섞여 있습니다.
아, 두 개 다 있어요? 아, 저는 슈크림만 먹어야지. 소리가 그래요?
이거 음식을 넣어줄 때 이렇게 널널하게 넣어줘야 골고루 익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네, 이렇게 껴준 다음에 이 붕어빵은 백팔십 도예요. 그래서 네, 보시면 이렇게 백팔십 도까지 맞춰주고 오 분 맞춰주면 되거든요.
백팔십 도. 네.
오 분 뒤에 뵐게요.
오, 놀래라.
끝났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우리?
네, 열어 한번 열어보시죠. 오, 오, 좋아.
진짜 잘 익었어요. 먼저 한번 집어보시죠.
네, 저는 잘 익어 보이는 이걸 먹겠습니다.
음, 누가 봐도 슈크림 같은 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자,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음, 음, 음. 역시 이열치열에는 붕어빵이지.
빵!
<laughs>
지금까지 에어프라이어였고요. 민규씨 오늘 어떠셨나요?
음. 저는 되게 이 크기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볼륨이 딱 맞는 크기일 것 같은데 어떻게 광고주님 오늘 저 주시나요?
음, 민규씨 안 되죠.
그렇죠?
이건 어디서 get할 수 있다고요?
바로 콜겟TV!
콜겟티비!
붕어빵 에이 에스 엠 알.